그리고 사십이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중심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고린도 어, 전서 말씀을 살펴보고 있는데, 어, 고린도 교회 참 여러 문제가 많은 교회였다. 어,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 중에서도 부활의 문제가 또 새롭게 이제 교회 안에 여러 어려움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부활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고린도 교회 안에 헬라 사상의 영향을 받은 사람들이 있어서, 어, 죽은 자들의 부활은 다시 없다. 육체의 부활은 다시 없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고요. 그래서 어저께까지는 죽은 사람들의 부활이 없다면 그리스도의 부활도 헛것이 아니냐. 그리스도께서 만일, 만일 다시 살아나시지 않았더라면 우리의 믿음, 우리의 소망이 다 헛것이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이제, 어, 부활에 대한 소망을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죽지 않으면, 어, 다시, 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려고 하시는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사십이 절부터 사십사 절 말씀에서 죽다라는 단어는 심다라는 단어로 지금 바뀌어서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몸은, 어, 썩을 것인데 그 썩을 것이 심어지면, 썩어질 육체가 죽어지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썩지 아니할 몸으로 다시 부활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욕된 것으로 가득합니다. 왜 욕된 것으로 가득하냐? 우리가 죄를 계속해서 짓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살아서 계속 죄를 짓는 그런 욕된 몸인데, 그런 욕된 몸이 심어지면, 죽어지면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살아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오늘 말씀의 제목인데, 우리의 몸은 약하죠. 우리의 몸은 연약합니다. 우리의 몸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의 몸이 죽어지면 다시 강한 몸으로 살아난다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예를 들어서 우리의 힘이 약한데 우리가 다시 태어날 때는 전부 다 스트롱맨으로 태어나느냐? 그건 아니죠. 그러나 우리가 다시 태어나게 됐을 때는 주님께서 우리가 우리에게 한계가 없는 그런 육체를 허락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어른들 중에서는 몸이 연약한 육체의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육체의 질병이 지금 있어서 좀 괴롭죠. 많이 힘듭니다. 어, 그런데 그런 육체의 한계를 지닌 몸이 죽어지면 하나님께서 다시 아프지 않은 몸으로, 다시 병이 없는 가운데 우리를 살려주시겠다 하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육의 몸으로 심으면 신령한 몸으로 다시 태어난다. 지금은 우리가 우리 눈에 보이는 것들에 굉장히 어, 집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젊은 청년들 같은 경우는 내, 나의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인가? 나는 어떤 직장을 가지고 어떤 일을 하면서 살 것인가? 근데 또 직장을 가지고 나면 또 고민하죠. 하, 내가 계속 여기에서 이렇게 있는 게 맞는가? 내가 또 다른 길을 찾아봐야 되지 않는가? 이런 생각들을 계속해서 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죽고 다시 부활할 때가 되면 지금 우리가 걱정하고 염려했던 것, 그것은 아무것도 아닌, 우리가 땅에 우리의 눈을 박고 살았다면 우리가 죽고 부활할 때가 되면 하늘에 우리의 눈을 고정시키고 살아가는 그런 몸이 되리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여기에 부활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계속 이야기한 것은 그 바울 사도의 목적이 굉장히 분명합니다. 뭐냐면 지금 현재는 이런 삶이지만, 지금 현재는 이렇게 고민이 많고, 지금 이렇게 걱정과 염려가 많고 불평이 많고 짜증이 많은 그런 <clears throat> 몸으로 우리가 살고 있지만, 그러나 장래에 우리가 죽고 다시 부활하는 그날이 되면 그날에는 우리는 완전히 다른 그런 사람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다시 살려내시는 그날은 우리가 상상도 할 수 없는 날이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모두에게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이 녹록하지 않기 때문이죠. 참 많이 어렵고 힘들어요. 열심히 살아도 때로는 보상이 안 될 때가 있고요. 나는 최선을 다했는데 그 최선을 다한 결과가 너무 초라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또 나는 정말로 열심히 이 내 삶 가운데서 열심히 생각하고 열심히 하나님을 믿으면서 소망하면서 살았다고 생각했는데 내 몸이 병들고 내 몸이 아프면 그렇게 원망스럽고 이 신앙의 길을 그냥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하나님, 이렇게 열심히 하나님을 섬겼는데 결과가 이게 뭡니까?
아, 이러면, 이런 하나님이면 나는 안 믿을래요. 그렇게 낭망하고 실망하는 성도들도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의 최종 목적지는 이 땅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최종 목적지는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에 우리 모두가 다시 살아나면서 그날에 우리에게 주어진다라는 거예요. 상으로 주어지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 성도님들, 우리 청년들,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 땅에 소망을 두지 말고 저 하늘나라에 우리가 소망을 두고 함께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하늘나라에 소망을 두고 살아갈 때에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사람들은 낭망하고 어떤 사람들은 너무 힘들어 할 거잖아요. 그럴 때에 그 소망을 서로 다시 되새겨 주는 것입니다. 아, 우리의 소망은 지금, 지금이 아닙니다. 마지막 날이에요. 자, 다시 한번 힘을 냅시다. 그러면서 서로 그렇게 가는 거죠. 그게 우리 교회라고 하는 이 공동체 안에 모여서 우리가 해 가야 되는 일이에요. 교회 공동체 안에서는 비난하고 원망하고 싸우고 끌어내리려고 하고 섭섭해하고 그런 게 아니라 서로 넘어지면 일으켜 세워주고 소망을 잃지 말라고, 아직 여기가 끝이 아니라고, 계속 그렇게 있지 말라고, 다시 한번 힘을 내자고, 그렇게 우리가 서로 격려하고 그렇게 손 붙잡고 나아가는 공동체가 바로 우리 교회 공동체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소망을 잃는 것은 나이 드신 분들도 잃을 수 있고요, 젊은 친구들도 잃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서로 간에 이것을 열심히 격려하고 열심히 도와줘야 되겠죠. 세대를 불문하고 우리 모두가 함께 해야 되는 거예요. 누군가는 위로받기만 하고, 누군가는 격려받기만 하고, 누군가는 날마다 소진하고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나 앞에서 이런 말씀을 나누는 목적이 뭡니까? 함께 하자는 거예요. 함께. 네. 함께 그 부활의 소망을 향하여 함께 나아가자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하나님의 약속, 약함에서 강함으로, 썩을 것에서 썩지 않을 것으로, 욕됨에서 영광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겠다고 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소망으로 삼고 그 소망을 마음에 품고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소망 가운데서 오늘도 이기시고 승리하시고 또 다른 사람들 한번 일으켜 주시고 세워주시는 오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